자, 그러면서 이준석이도 또 나불나불대요. 당대표가 내부 총재는 말 좀, 말 좀 쉬운 거 써라. 어? 말 좀, 너 형용모순 뭔 줄 아냐? 어? 말 좀 쉬운 거 좀 써. 어? 나 근데 이게, 나도 정말, 야, 얘가 정말 정신 상태가 맛이 갔다는 게, 당대표가 내부 총질할 수가 없대. 왜? 당에서 제일 위니까. 그럼 자기가 당 직원하고 싸웠다는 얘기냐? 그게 아니지. 여당과 정부의 대통령이 붙은 거 아니야. 당대표가 당에서 배출한 대통령과 붙었잖아. 그럼 내부 총질 맞지. 근데 지가 당대표니까 자기가 위라는 거야, 윤석열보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가 이 조선일보나 이 중앙동아가 니네들 신문의 윤리 역할로 벗어던지고 이준석이를 당대표 만든 게 애 하나 완전 버렸어요. 어? 네가 미치지 당연히. <laughs> 윤석열에. 지가 위래. 지가 당대표니까. 아니 막말로 이게 여기서 나오는 게 내각제야. 내각제면 당대표가 위지. 대통령 중심제잖아. 그래서 이 당의 대통령은 내가 알기로는 당원 당규의 최고 당원으로 돼 있어요. 어? 그리고 그래서 당원들은 그 최고 당원 대통령에게 다 충성하도록 돼 있어. 당원 당규가. 네가 왜 왕이야? 네가 왕하려면 내각제를 하던지. <laughs> 이거 말하는 거 보세요. 말하는 거. 어? 당대표가 내부 총질한다는 문장 자체가 형용모순이다. 어? 사장이 직원의 지시에 불응한다. 형용모순이라는 말을 잘못 쓰고 있잖아. 당대표가 너의 상관인 대통령에다가 총질했잖아. 이제 이러면 되는 거지. 대통령은 내 상관이 아니다. 그러면 네가 당대표 물러나야 돼. 미국 같은 경우는 일반 당대표는 없지만 원내대표 있잖아. 원내대표가 그래도 대통령한테 대통령이 추천하는 입법들을 통과시키는 게 원내대표지. 그래서 봐봐. 니, 니, 니 형, 어? 유승민이. <clears throat> 유승민이도 마찬가지야. 똑같아, 너희들하고. 유승민이가 박근혜 정권하고 다르게 가고 자기의 양심에 따라 하고 싶으면은 원내대표 하면 안 돼요. 원내대표는 박근혜 정권하고 손발을 맞추면서 입법을 해줘야 되는데 박 대통령하고 들이받아 원내대표가. 그 원내대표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유승민 때하고 지금 너하고 똑같이 당을 파괴하고 있는 건 맞아요. 그래서 이준석은 이번 기회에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거를 못하고 지금 빌빌빌빌 거리고 있는데 강신업이가 어 강신업이 하나만 지금 똑바로 싸우고 있지. 강신업이 하나만 지금 목숨 걸고 온몸으로 던져 이준석 싸우고 있거든요. 이준석이를 제거 못하면은 이번엔 완전 완전 이 당은 무너지게 돼 있어 지금 상황은. 자, 그래서 내가 볼 때 어, 강신업이가 지금 붙고 있는데 강신업이가 이준석이를 지금 잘 몰고 있는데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이걸로 잡기에는 시간이 없어서 내가 그랬잖아. 니네들 이걸로 못 잡으니까 차라리 이준석이 끝장내고 싶으면은 나한테 줄 서라고. 요 태블릿 터트리면 이준석 죽어요.
네, 탄핵의 핵심 공범이기 때문에 이준석이는. 오늘 김한수가 법원에 태블릿 소유권을 포기했다. 뭐 이 얘기는 뭐냐면은 최서원이 야 니네가 태블릿 내 거라 그러면은 내놔. 내가 검증할게. 여기서 이제 논란되는 게 김한수인데 김한수는 내 거 아니니까 몰라요. 알아서 하세요. 그래서 사실상 이제 제이티비씨 태블릿을 최서원이 확보할 수 있는 이제 거의 가능성이 높아졌어요. 어. 그래서 이 김한수에 줄 서가지고 태블릿 진실을 은폐하려 했던 강용석이, 김세의, 유영하 너희 세 명 다 무릎 꿇고 있어라. 어. 너희도 이준석이랑 똑같이 내가 보내줄 거니까. 그래서 강신업이 내가 좀 마음에 드는데 너 강신업이 너 니, 니 실력으로 지금 이준석 못 잡거든? 네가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너, 너 차라리 나한테 어? 줄 서. 어, 태블릿 그거 가지고 너 내가 다음 주 어, 십일 일 다음 주 목요일 날 이거 태블릿 조작 내가 터트린다는 거 네가 알고 있대. 너 일로 와라. 어, 일로 와. 내가 밥 사줄 테니까 일로 와봐. 어. 내 말 딱 삼십 분 들으면 너 감 잡을 수 있을 거다. 너 정도면. 내가 이상하게 나 강신업 처음 봤을 때부터 그렇게 내가 이 막 혐오감 느끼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뭔가 좀 정감이 가는 스타일이었더니 확실히 싸울 때 확실히 싸우더라고. 내가 아무리 문제가 뭐 엉켜도 내가 정암철 대표, 어? 저 부정선거 사기꾼들 닮은 정암철 대표 내가 무조건 다 도와주지 않습니까? 그렇듯이 강신업이가 이준석 잡는 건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못 잡아요. 시간이 안 돼, 시간이. 어, 시간이 없어, 지금. 자, 정암철 오늘 황교안, 민경욱, 강용석 등 부정선거 사기꾼 고발을 했어요. 어, 했습니다. 그래서 이놈들이 이거 딴 건 몰라도 컴퓨터 부정이라면서 컴퓨터 검증을 하니까 요 돈 안 내가지고 도망간 거. 그리고 강용석, 김세의 이스라엘의 모사드로부터 정보 받았다. 요 두 건이 이제 요것들이 사기쳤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. 요거 검찰이 한 번만 뒤지면요, 이스라엘 모사드 아무것도 없다는 걸 밝혀낼 거 아닙니까? 요것들은 이제 의도적으로 돈을 해먹으려고 모사드 판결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요금 납부를 거부해서 고의로 검증 취소시켰다는 거는 얘들이 부정선거가 아니라는 걸 다 알고 해먹으려고 사기쳤다는 거. 요 두 개가 되게 중요한 증거입니다. 사기죄 잡는 데 있어서. 이거 김용민 이제 팔 일오 대구 집회, 예. 동, 동성로 대구백화점 앞인데요. 어제 김용민 사장 말 들어보니까 이 대구에 이 민주당 지지층이 꽤 많이 올 거라 그러더라고요. 어, 대구에서 많이 행사가 없다 그래가지고. 그래서 현재 우리가 신문 광고도 못하고 밴드도 못 부르고 하는데 일단 뭐 저 김용민 최대집 이렇게 가서 예, 말로 때우겠습니다. 말로. <laughs> 마이크와 말로 때우겠습니다. 팔월 십오일 저녁 일곱 시고요. 동성로 대구백화점 앞입니다.